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 여행을 갈 걸 대비해서 미리 컨텐츠를 좀 찍어 놓으려고 합니다. 구독자분께서 한번 요청하신 적이 있었어요. 겨울에 신기 좋은 신발을 좀 추천해 달라는 의견이 있어서 오늘은 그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매월 대략 한 만 칠천 보에서 만 팔천 보 이상을 걷는데요. 가장 많이 걸었던 해는 이천이십삼 년인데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훨씬 많이 걸었습니다. 걷기 운동에는 겨울이 더 좋은 점이 있는 거죠. 꼭 러닝화만 신고 걸었던 건 아니었고요. 그 당시부터 신었던 신발들이 꽤 여러 개가 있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러닝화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보온성이 좋은 러닝화. 요건 좀 다르게 말해보면 통기성이 안 좋은 러닝화일 수도 있겠죠. 보메로 십팔하고 푸마 벨로시티 나이트로 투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부분의 러닝화들이 통기성이 상당히 좋은데 반해서 약간 통기성이 좀 떨어지고 따뜻한 느낌의 신발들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온 거고요. 한 영하 삼 도까지는 이런 신발들이 좀 커버를 해줄 텐데 그 이하는 역시나 러닝화기 때문에 다른 신발을 신어야만 발이 좀 덜 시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셔도 통기성이 좀 떨어지고 두툼한 이중 또는 삼중의 메쉬 갑피들이 되어 있어서 갑피가 상당히 따뜻한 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러닝화로는 이 두 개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영하 삼 도보다 온도가 좀 더 떨어진다 그러면 당연히 보온성이 조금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신발들을 신습니다. 영하 삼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그나마 조금 더 보온성이 좋은 신발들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식스 젤라이트 파이브고요. 이 신발은 보기에도 진짜 엄청 따뜻해 보이죠. 발등은 전체가 스웨이드로 덮고 있고요. 발등 쪽부터는 네오프렌 질감의 소재가 들어있고 안에도 충분한 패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상당히 따뜻해요. 거기다가 양말을 하나 좀 두꺼운 걸 신는다 할 경우에는 굉장히 따뜻한 보온성을 가지는 신발입니다. 뉴발란스 알씨 천삼백입니다. 제가 잘 안 신고 겨울에만 주로 신는 신발인데요. 특이점이 스니커즈인데 아래가 비브람솔이 들어있습니다. 비브람솔이 들어있다고 해서 특별히 뭐 대단히 접지력이 좋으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안정적으로 지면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겨울에는 요걸 좀 더 많이 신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발은 정말 예쁜데 주인을 잘못 만나서 겨울에만 주로 신게 되는 신발입니다. 보온성 하면 또 에어줌 티알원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쉽게도 보온성은 정말 탁월한데 헬스장에서 주로 신는 신발이다 보니 접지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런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만 땅이 젖은 노면이 없는 날에는 이 신발 신으면 충분한 보온성을 가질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디다스 데이원 크레이지 트레인입니다. 요것도 제가 잘 가지고 있다가 겨울에만 꺼내 신는 신발이에요. 설포가 한쪽 방향으로만 나 있거든요. 요렇게 덮여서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요걸 브리또 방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역시나 헬스장에서 신는 신발인데 굉장히 두툼한 갑피로 되어 있고 발등에도 또 밴드가 하나 더 있어서 네, 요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한 보온성을 가지는 신발입니다. 작업장 같은 데서 많이 신는 안전화까지는 아니지만 제법 꽤 탄탄하게 안전함이 좀 보장되는 신발이에요. 제가 이거 많이 신어서 때가 많이 타기는 했습니다만 겨울이 되면 주로 신게 되는 신발이기도 합니다. 역시나 이것도 헬스장에서 신는 신발이라서 살얼음이 얼어있는 길에선 좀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이것도 맑은 겨울, 추운 날씨에 주로 신는 신발입니다. 보온성이 좋은 스니커즈는 뭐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온성이 되게 좋은 신발은 당연히 아닙니다. 그렇지만 눈이 오거나 좀 날씨가 궂은 날에는 저는 주로 방수까지 필요 없는 그런 날씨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저는 고어텍스 신발을 신습니다. 흙탕물이 좀 튀어도 금방금방 닦여 나가고요. 오염이 침투하지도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궂은 날씨에는 고어텍스 러닝화를 주로 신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족한 보온성은 양말로 보완하면 되니까 한겨울에도 요걸 조금 신게 되는 것 같아요. 앵클 가드 같은 것도 있어서 뭐 눈이 좀 들어온다거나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예방이 됩니다. 너무 추운 날에는 당연히 좀 곤란한 신발이긴 하고요. 고어텍스 러닝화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스니커즈를 신기보다 조금 더 추운 날도 있을 겁니다. 영하 한 오 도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날씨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 저는 주로 가죽 스니커즈를 신는 편입니다. 가죽이 일반적인 스니커즈보다 보온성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좀 안 신고 있는 신발들이긴 한데 이제 올해 겨울이 되면 좀 신을 신발들 한번 꺼내봤습니다. 오니츠카 타이거 이디알 칠십팔이고요. 가죽 버전도 있고요. 천 버전도 있어요. 나일론 천으로 되어 있는 버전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가죽 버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가죽의 패턴이 좀 보이실 거고요. 진짜 리뷰 이후에는 한 두세 번밖에 신지 않은 신발인데 착화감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적당한 보온성을 가진다. 칼발이 아닌 분이 신어도 소화가 가능할 만큼 오니츠카 타이거 치고는 발볼이 좀 넓어서 좀 두꺼운 양말을 신어도 될 정도의 발볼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접지력은 나쁘지 않은데 역시나 거의 생고무질감의 outsole이라서 눈이 쌓여있는 길에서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반 지면에서는 접지력을 가지는 신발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신발은 아디다스의 바르셀로나인데요. 요거는 인조가죽인데 이 신발의 무게가 생각보다 꽤 가볍습니다. 한 이백사십, 오십 정도밖에 안 나갈 거예요. 되게 가벼운 신발인데 인조가죽이지만 또 상당히 두툼하게 볼륨이 또 있어요. 보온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대신 이 신발의 단점이 엄청나게 발등이 낮습니다. 칼발이 아니면 신을 수 없고 지금은 제가 인솔을 빼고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 저한테도 엄청나게 좁으니까 이건 반업이 아니라 일업에서 일 점 오업을 해야만 어느 정도 신발끈이 묶일 정도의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접지력은 좋지 않아서 한겨울에 얼음길에선 추천드리진 않고요. 너무 추워서 보온성이 좀 필요한 날, 그런 날 신으면 괜찮습니다. 시티 시리즈 신발 중에서 이 신발이 저는 상당히 예쁘게 나온 신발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시티 시리즈 아마 이게 엠엠엑스엑스라고 적혀 있는데 이천이십 년 버전이라는 의미일 거예요. 이천이십 년에 시티 시리즈 신발은 바르셀로나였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겨울에 저 이거 많이 신었습니다. 아디다스 우버소닉인데요. 당연히 테니스화입니다. 우버소닉 자체는 테니스화 버전이 맞지만 요거는 스탠 스미스 애니버서리 모델이라서 겉에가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실제 테니스화 용도로 쓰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일체형 내피를 가지고 있어서 보온성도 상당히 좋고 이 바깥쪽에 갑피가 좀 방풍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발이 좀 덜 시려운 그런 부분은 있고요. 클레이 코트화라서 그런 건지 패턴이 이 헤링본 패턴으로 들어있어서 눈길엔 이것도 좀 위험할 수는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면 겨울에 따뜻하게 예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긴 합니다. 제가 요거는 진짜 어디 결혼식이나 <laughs> 구두 신기 싫은데 예쁜 스니커즈 신어야 하는 날만 신는 신발이긴 한데요. 아디다스의 로드레이버입니다. 역시나 엄청 두꺼운 가죽을 가지고 있어서 방한의 기능은 잘 하는 신발입니다. 대신 사백 그램이 훨씬 넘어가는 엄청나게 무거운 신발이라서 신발을 신으실 때는 많이 걷지 않는 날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스탠 스미스 스타일의 테니스 코트화라서 정말 예쁘긴 예쁩니다. 물론 착화감은 별로 안 좋은 편이라는 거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이게 본론입니다. 방수도 되고 한겨울에 신어도 좋은 진짜로 추천할 만한 겨울 신발, 그리고 걷기에도 좋은 신발이라고 얘기하면 요 두 가지 신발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는 정말 온도에 따라서 다른 착화감을 느껴보고 싶을 때 신게 되는 신발들인 것 같고요. 진짜 믿을 만한 신발은 요 두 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러닝의 클라우드 어웨이 투고요. 여름에 신어도 좋았고요. 겨울에 눈 오는 날 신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방한의 효과가 있는 건 아닌데 외부로부터 투습이 되는 건 어느 정도 막아주는 정도의 방수 기능이거든요. 비 오는 날만 주로 신어서 많이 좀 꼬질꼬질해지긴 했습니다. 아웃도어 슈즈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러그도 있어서 접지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두 번째가 엄청 칭찬하는 신발이지만 이제는 국내에서는 구하기 좀 어려운 신발인데요. 아디다스 테렉스 투 울트라 팔리입니다. 부스트 폼이 들어있고요. 일단 이거부터 특이하고 continental rubber outsole이 쓰여진 테렉스 라인의 신발입니다. 그러니까 접지력도 나쁘지 않고요. 이게 또 원피스 형태로 되어 있고 프라임 니트인데 상당히 두툼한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완벽한 방수까지는 아니지만 요 안쪽 면에 보시면 네, 요렇게 프라임 니트 안쪽에 인조 스웨이드가 살짝 코팅이 되어 있어요. 웬만해서는 어, 습기가 안으로 들어오거나 하진 않고요. 눈이 내리는 날 신어도 꽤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발입니다. 특이한 점이 프라임 니트인데 일체형 갑피로 되어 있는 원피스 소재의 신발이라서 이렇게 잡고 늘려서 신어야 되는 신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신으면 꽤 좋은 방한 효과를 가지는 신발이라서 이 신발은 겨울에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산이든 일반적인 일상의 도로든 어디든 신기 좋은 신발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굳이 또 단점을 얘기하자면 항상 있는 일이죠. 울트라부스트 폼 자체가 이렇게 오염에 좀 취약하다는 점 때문에 눈이 닿거나 구정물이 묻거나 하면 바로 이렇게 변색이 좀 올라오긴 해요. 이런 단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런 단점을 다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겨울에는 상당히 신기 좋은 신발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비슷한 모델이 아디다스 테렉스에선 또 찾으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신발들을 다 꺼내서 한 번씩 보여드리는 이유가 꼭 이 신발들을 구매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런 컨셉으로 어, 자신만의 신발들을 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그냥 제목을 전투화라고 지었어요. 진짜 말 그대로 전투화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워커 같은 느낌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나이키의 리액트 에스에프비 카본이라는 신발입니다. 요거는 지금 로우 컷으로 제가 구매를 해서 한겨울에 진짜 추운 날 또는 눈이 많은 날 신고 있는데, 국내에 지금은 요게 로우 컷이 아니라 미드 컷이 나와 있을 거예요. 택티컬 부츠처럼 생겼습니다. 꽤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 신발인데요. 일단 무게는 엄청 무겁고요. 발등에 이렇게 이중 삼중의 코팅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엄청 딱딱해요. 약간의 방수 기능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액트 폼인데 안에 또 약간의 카본이 들어있어서 못을 밟아도 뚫고 올라오지 못할 정도의 엄청 단단한 느낌이기도 합니다. 반짝반짝한 부분이 보이실 텐데 네, 요게 카본입니다. 네, 요게 아래 바로 들어있어요. 워커처럼 이렇게 러그가 굉장히 깊게 나와 있어서 접지력은 상당히 좋고요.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착지할 수 있도록 뭔가 굉장히 단단한 장치들이 좀 들어있는 신발입니다. 편하진 않아요. 굉장히 딱딱한 신발이라서 걸을 때 좀 힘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치를 받쳐주는 이런 보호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약간의 안정화 느낌도 있는 신발입니다. 신발끈을 묶어서 네, 여기 이렇게 갈무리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오히려 상당히 단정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기도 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뭔가 매드맥스 느낌처럼 나이키의 스우시도 이렇게 고무로 덧댄 부분, 이런 부분들도 좀 멋스러운 부분도 있고요.
약간의 상황을 좀 설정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너무 무리해서 걸으시기보다 환경에 잘 맞는 신발을 선택하셔서 편하게 걷기 운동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본 여행 잘 하고 다녀와서 다시 또 새로운 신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